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엑스드래곤이에요. 오늘은 귀여운 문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갈색 이렇게 딱 꺼내, 이만큼 꺼내주고 동그랗게 뭉쳐준 다음에, 자, 여기 빨간색을 이렇게 음, 뜯어주고요. 자, 이렇게 섞어줍니다. 쪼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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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물. 자, 어쨌든 이렇게 섞어주시면요. 자, 이렇게 이런 색이 나오는데요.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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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편 빗듯이 이렇게 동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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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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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자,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문어 몸통이 됩니다. 자, 자, 그러면 다음, 자, 이렇게 문어를, 문어의 다리 그 연결돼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주고요. 일, 이, 삼, 대충 네 방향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문어 다리 연결시켜줄 거예요. 오, 육, 칠, 팔. 자, 그러면 이제 문어 다리를 만들어줄 겁니다. 자, 이렇게 꼬물꼬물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자, 이렇게 해주고, 자, 똑같이 해줍니다. 쪼물 쪼물 꼬물 꼬물 쪼물 꼬물 꼬물 쪼물 꼬물 쪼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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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물 꼬물 쪼물 꼬물 쪼물 꼬물 꼬물 쪼물 쪼물 꼬물 쪼물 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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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물. 자, 넷, 이렇게 해, 이, 자, 이거, 어, 이거, 귀여운데. 쪼물 꼬물 꼬물 쪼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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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물 쪼물 꼬물 쪼물 꼬물 쪼물 꼬물 쪼물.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이제 문어 다리를 다 만들었죠. 문어 촉수.
문어 다리 몇 개예요?
아, 네, 여덟 개입니다. 참고로 문어는 뼈가 없고요. 아, 너무 과학적으로 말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쫙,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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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면은, 자, 이렇게 완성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얀색을 이렇게 빡 뜯어가지고 간지나게 뜯은 다음에, 자, 이렇게 눈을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아, 외계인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아, 외계인 아니고요. 자, 그러면은 이 검정색도 뜯어서, 네, 자, 어우, 제가 석, 색을 너무 많이 섞어놨네요. 자, 그러면 여기 다시 검은색을 꺼내서 쪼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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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눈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다시 아까 색 만들던 거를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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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요, 울트라 섞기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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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기둥을 만들어주세요. 짜마 짜마 기둥 기둥. 자, 이렇게 기둥 만들었으면요, 구멍을 뽕은 아니고 속이셨죠. 자, 그러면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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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자, 이렇게 해주시면요, 제가 만든 문어 완성입니다. 우!
돌려서 보여줘.
자, 이렇게 생겼고요.
바닥에.
오, 너무 귀엽습니다. 자, 여러분들 축하해주세요. 자, 그러면 문어, 자, 그러면 추가로 문어가 너무 아쉽잖아요? 문어만 하면은 추가로 머리에 조개 꼭대기까지 올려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동글동글 하지 않고 눕혀준 다음에 찍, 찍, 찍 해주면요, 그 우리가 알던 조개 그 모양이죠. 어설프게라도 조개 모양을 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추가로 또 추가로 해초까지 올려줄, 아, 해초는 제가 이 만들다, 으아! 만들다만 이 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야, 해초도 이 색이 좀 잘 어울리죠. 자, 이렇게 올려주면은 귀여운 문어 완성입니다. 우!
뚜뚜뚜뚜뚜르르르르르 뚜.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자, 문어예요.
돌려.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요. 자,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되게 귀여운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일, 자, 바로바로 뭐가 만들어지는 걸까요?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세요. 어떻게? 네. 자, 이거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거 뭔지 아시죠? 그 유튜버들이 모두 입을 모아 말하는. 자, 다시 찢어도 어떡하지? 하면요, 그냥 됩니다, 다. 자, 그 저도 이제 알겠죠? 구독 눌러주세요.
돌려.
구독.
돌리라고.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과 여기 여기 한 개 더 만들 게 있어요. 여러분들 틀리신 분들을 위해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뭘까요? 음, 자, 자, 여러분들 이거 따봉을 이렇게 해야 되나? 자, 그러면은 자, 이거 자, 그러면은 아 저거 아 저거 제 핸드폰 소리입니다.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시고, 네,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저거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제가 어차피 받을 거예요. 자, 좋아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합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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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제발 눌러주세요. 한 번만요. 구독. <laughs> 막 끝났어.